소진쌤이 만들어드리는 역량 만점 사회. 안녕하세요 친구들, 사회 전문가 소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역량 가득 찬 역량 만점 사회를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요, 신라가 통일을 한대요. 그래요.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에 대해서 배워봤었죠. 그 삼국을 첫 번째로 통일한 국가 바로 신라입니다. 신라의 통일과 그리고 발해라는 나라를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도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할 영양소들이 있거든요. 오늘의 영양소는 김춘추, 문무왕, 대조영, 해동성국, 발해의 문화 특징입니다. 이 내용들 잘 기억하셔야 되니까 꼭 머릿속에 넣어두도록 하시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라가 통일하는 것부터 배워보도록 할까요? 지난 시간 배웠던 삼국의 역사를 먼저 떠올려 봅시다. 처음에 우리 전성기를 맞이했던 나라가 백제였습니다. 한강을 차지했었죠. 그리고 나서는 고구려가 5세기가 되면서 전성기를 맞이했어요. 장수왕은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남쪽으로 내려가는 정책을 펼쳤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제와 신라는 손을 맞잡아야만 했습니다. 그때가 5세기의 상황이었고요. 자, 이렇게 손을 맞잡고 힘을 합친 백제와 신라는 결국 고구려로부터 한강을 다시 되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죠. 한강의 전 지역을 차지하고자 했던 신라, 그리고 백제 또한 한강을 가져가려고 했기 때문에 둘 사이에 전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백제는 신라에게 패배를 했고요. 한강은 신라의 손아귀로 들어가게 돼요. 그때가 바로 6세기 신라의 전성기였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전성기가 신라에게 넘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백제는 다시 한번 힘을 끌어모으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고구려와 힘을 합하게 돼요. 자, 신라 같은 경우도 혼자 힘으로만은 이것을 막아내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라의 김춘추가 당과 동맹을 맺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당과 동맹을 맺고 중국의 당나라의 힘을 좀 빌리게 되는 것이죠. 이후 김춘추는요, 왕이 돼요. 그래서 그를 태종 무열왕이라고 부릅니다. 무열왕은 결국 당과 손을 잡고 백제를 멸망시켰습니다.
자, 백제가 먼저 멸망을 했던 시기는 660년이었어요. 그리고 뒤를 이어서 김춘추에 이어서 바로 무열왕에 이어서 문무왕이 왕이 됩니다. 문무왕은 당과 함께 고구려를 멸망시켰어요. 고구려는 바로 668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백제와 고구려가 멸망된 이후 이제 통일이 이제 이루어지면 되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백제하고 고구려가 멸망하자 당나라는요, 신라와의 동맹을 깨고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당나라는 이제 두려울 게 없었거든요. 그동안 고구려가 굉장히 열심히 당을 좀 막아내고 있었어요. 여러 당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이 당나라는 한반도를 차지하기는 어렵겠다. 저 고구려가 너무 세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고구려가 멸망이 되고 나니까 욕심이 더욱 생긴 거죠. 자, 그렇다면 뭐 신라만 자기들이 멸망을 시키면 한반도 전체를 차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겠네요. 그 때문에 이제 당이 동맹을 깨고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려는 야욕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신라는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신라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당을 상대로 전쟁을 벌였어요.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자, 먼저 신라 군대가 675년 매소성에서 당의 군대 격파시켜버립니다. 자, 그리고 당의 해군이 남았어요. 자, 그들은요, 676년 기벌포에서 우리 신라 해군이 당의 해군을 격파시켜버립니다. 자, 이래서 결국 문무왕 때 신라가 삼국 통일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문무왕은 그래요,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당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통일을 완수한 그러한 임금에 해당하네요. 자, 하지만 당시 우리가 통일을 했을 때의 영토를 보면은 고구려 영토의 굉장히 많은 부분이 당나라에게 넘어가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에서 대동강과 원산만을 경계로 하는 그 아래쪽 지역만 통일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반도 북쪽 지역에 굉장히 많은 지역, 또 만주 지역의 넓은 우리 고구려의 옛 영토를 잃어버리게 돼요. 하지만 분명 삼국 통일의 의의도 있습니다. 한반도에 있던 여러 나라를 처음으로 통일한 것이죠. 그 의의 잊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삼국이 통일하는 과정에 관련된 내용 비법 정리해볼까요? 신라의 삼국 통일 과정의 첫 번째에서 신라의 김춘추, 바로 무열왕이죠. 자, 김춘추는 당과 동맹을 맺고 백제를 먼저 멸망시켰습니다. 김춘추에 이어서 왕이 되었던 문무왕은 당과 함께 고구려를 멸망시켰어요.
당과 함께 고구려를 멸망시킨 이후 당은 동맹을 깨버리죠. 백제와 고구려가 멸망하자 당은 동맹을 깨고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신라는 당을 상대로 전쟁을 벌이게 되었고요. 그의 승리를 하면서 무열왕의 뒤를 이었던 문무왕 때 바로 신라가 삼국 통일을 이룹니다. 영토는 안타깝게도 대동강에서 원산만 이남으로 한정적이었지만 한반도에 있던 여러 나라를 최초로 통일한 것에 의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삼국 통일을 하면서 정말 최초의 통일이었다는 점, 그래서 우리가 민족 문화를 꽃피울 수 있는 그런 바탕을 만들어줬다는 점에 의미가 있긴 하지만요. 고구려의 그 넓은 땅 너무 아깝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또 다른 우리의 나라 발해가 세워졌거든요. 발해는 고구려의 유민이었던 대조영이 만든 나라입니다. 유민이라고 하는 것은 망해 없어진 나라의 백성을 이야기해요. 자, 대조영은요, 당이 정치적으로 굉장히 어지러웠던 그 틈을 타서 고구려 유민들과 말갈족이라고 하는 그런 부족을 또 이끌고 스스로를 고왕이라고 칭하면서 동모산 지역에다가 바로 발해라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자, 이 발해는요, 군사, 문화적인 힘이 강한 나라로 발전을 해갔어요. 그러면서 결국 고구려의 옛 땅을 대부분 되찾았습니다. 자, 당나라 또한 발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바다 동쪽에서 기운차게 일어나 번성하는 나라야 라고 하는 뜻에서 발해를 해동성국이라고 당이 불렀습니다. 해동성국, 바다 동쪽, 융성한 국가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는 발해의 우리가 문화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발해는 처음에 나라를 세울 때부터 스스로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임을 내세웠습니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고구려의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나라들과 활발히 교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다른 나라들의 문화도 받아들이면서 발해만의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켜 갔어요. 특히 상경성 부근에서 발해의 도읍지였죠. 바로 상경성이. 자, 발해의 도읍지였던 상경과 그 주변 지역에서 불교와 관련된 문화유산이 상당히 많이 발견됩니다. 그걸 통해서 아, 발해에서는 불교 문화가 발달했구나라는 사실도 알아낼 수 있어요.
상경성에 보면은 발해의 석등이 남아있는데요. 석등은 절에 세우는 석조물 중에 하나입니다. 절에 이제 이렇게 석등을 세워놓고 그 석등 안에 불을 밝히는 용도로 썼어요. 근데 이 상경성에 있는 발해 석등이 말이죠. 굉장히 웅장한 발해의 문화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 높이가 말이죠. 무려 약 6m에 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6m라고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큰 크기라는 거. 뭐 농구 선수들 가운데 막 키가 2m 이렇게 되는 농구 선수들이 있다면 그런 농구 선수들이 3명이 연달아 서 있어야만 6m예요. 굉장히 크겠죠, 그죠? 자, 그 정도로 큰 규모의 우람한 이 석등은 발해의 그런 웅장한 문화의 특징을 좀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 말고도 우리는 이 발해의 문화유산들 가운데 발해가 우리나라의 역사이고 고구려를 계승했음을 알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증거가 되는 문화유산들을 좀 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고구려의 기와에는요, 기와를 막는 이 기와에 무늬가 좀 새겨져 있습니다. 보통 연꽃 무늬가 많이 그려져 있는데요. 새겨져 있는데 그 연꽃 무늬가 발해의 기와에서도 똑같이 나타나요. 자, 그런 부분에서 고구려의 기와의 이 연꽃 무늬가 발해 기와에도 나타난다는 건 둘 사이에 분명히 연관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고구려를 계승한 발해이기 때문에 문화적으로도 유사한 특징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뿐 아니라 당의 역사를 담은 역사서들 가운데 구당서라는 역사서가 있습니다. 거기에는요, 발해 시조인 대조영이 고려 별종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고려 별종의 별종은 고구려의 그런 한 민족 중에 한 민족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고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당시에 이 고구려를요, 옛날에는 고려 또는 구려, 고구려 이런 표현들로 다양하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곧 고구려란 얘기죠. 고구려 계통의 민족인 대조영이 세운 나라다 라는 의미로 바로 그 역사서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구당서의 대조영, 고려 별종 기억해 주시고요. 또 일본은요, 발해에 보낸 일본 사신을 견고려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발해에 보내는 일본 사신인데 고려에 보내는 사신이라는 이름으로 썼다라는 건 곧 고려, 그 고려는 고구려를 얘기한다고 했죠. 고구려란 나라와 발해란 나라는 결국 같은 나라야. 고구려를 계승한 발해야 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입니다. 또한 속일본기라고 하는 또 다른 역사서에도 발해의 무왕이라고 하는 왕을 무왕이 일본의 국서를 전할 때 스스로를 고려국왕이라고 칭한 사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가 바로 고구려의 왕이다 라고 표현을 했다라는 것은 발해 스스로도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주변에 있는 당이나 일본에서도 발해를 고구려가 계승한 나라라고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 가지 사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특징을 잘 기억해 두도록 하시고요. 자, 이제는 우리 발해에 관련된 내용들 비법 정리해 볼 차례입니다. 발해는 고구려 유민인 대조영이 바로 고구려 유민들과 말갈족을 이끌고 동모산 지역에 세운 나라입니다. 이후 발해는 점점 힘이 강력해지며 고구려의 옛 땅을 대부분 되찾았고요. 당나라는 바다 동쪽에서 기운차게 일어나 번성하는 나라란 뜻으로 발해를 해동성국이라고 불렀습니다. 발해의 문화를 보면요, 발해가 스스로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임을 내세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고구려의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나라들과 교류하며 그들만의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켜 갔습니다. 또 발해는 불교 문화가 발달했던 국가라는 사실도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신라의 통일 과정과 발해의 성립, 발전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어땠나요? 재미있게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었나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과 함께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후식 퀴즈도 맞춰보고 또 이번 시간에 후식 퀴즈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후식 퀴즈가 뭐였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 역사 속 최초의 국가를 맞춰보는 거였어요. 우리 역사 최초의 국가는 고조선. 다들 잘 맞췄죠? 그래요. 축하합니다. 잘 맞추셨어요. 이번 시간 문제도 한번 맞춰봅시다. 이번 시간의 후식 퀴즈는요. 신라가 삼국 통일을 이뤘었죠. 그때 삼국 통일을 완성했던 왕은 누구일까요? 통일 과정에서 등장하는 왕이 두 분이 계셨습니다. 그중 통일을 완성시킨 분을 찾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 열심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영양소들 잘 흡수하셔서 사회 실력 튼튼해지길 바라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기다리고 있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